스팀 게임이요? 이거 뭐야 이거? 미러 이거 내가 뭔 게임인지 모를까봐 그래? 아, 또 근데 제가 성의를 무시할 수 없으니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받아. 받고 뭐 네, 이 게임 뭐 언젠간 하겠지. 하나하나 뭔가 마땅히 할 게임이 없다. 그냥 요새 미러 아직 안 해봤어요. 한번 해볼까? 방송에서 해도 되나? 정지 먹으면 어떡하냐. 혹시 모르니까 기다려봐. 혹시 모르니까 <laughs> 옵션에 이게 온오프가 있어. 아, 옷 찢김 켜기 끄기구나. 끄면 옷이 안 찢기나? 끄기를 해야 되는 건가 그러면? 오우, 무서워. <laughs> 아름다운 미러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당신이 기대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직 문제는 없죠. 하지만 당신이 이 놀라운 미러의 세계를 탐험하기 전에 당신은 이 연습 임무를 먼저 완료해야 됩니다. 미러에는 8명의 다른 소녀가 있습니다. 한 번에 하나씩 열어 그들의 이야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 어둠의 엘프 세계로 들어가 봅시다. 오우야, 갓겜인데? 미러의 세계에서는 보석을 사용하여 소녀를 물리침으로써 그들과 친밀한 관계를 만들어 갈 수 있다고? 뭔 개소리지 그게? 물리치는데 왜 친밀해져? 저게 체력 0이 되면 승리한다. 보석에 대한 규칙. 물리공격 보석. 마법공격 보석. 회복 보석. 아니 야, 보석마다 이거 요거마다 그게 되네. 분노 보석. 최고의 보석을. 오, 야, 이거는 제가 방송 끄고 좀 해봐야겠네요. 상당히 잘 만들어진 게임이네. 좀 궁금지네. <laughs> 오, 야 무서워. 야. 오, 야야야야야, 뭔 일 나는 줄 알았네 씨. 뭔 일 나는 줄 알았네 씨. 오케이. 지금은 근데 세 줄 말고 만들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아, 오, 아, 오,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아, 이 가운데 거를 분노가 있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 5개 만들 수 있어. 오, 아주 강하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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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嫌だ。
좋아요. 우린 이제 친해질 수 있어요. 오이, 오이 다크엘프쿤. 우린 이제 친해졌다고. 잠금 해제된 영상? 훈육? 자유훈육? 뒤를 조심하래. 후방주의. <laughs> 저기 뭐냐, 얘랑 어떻게 싸우냐. 이거 누르면 싸우나? 멀리 떨어진 흑수성. 그곳엔 초대받지 않은 손님이 있다. 희미한 그림자가 서서히 다가온다.
貴様誰だ？なぜこんな時間にこの廃墟の城にいる？
와, 야, 더빙도 돼 있어. 하얀 머리카락, 뾰족한 귀, 그리고 보라색 피부? 정말 대단한 영광입니다. 눈부신 어둠의 요정을 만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あら、私の名前こんな場所まで広がったの？どうやら田舎者じゃないよね。
당신이 고귀한 어둠의 요정임을 알 뿐만 아니라 도둑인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왜 늦은 밤에 여기 있어? 그런 질문을 하기 전에 저는 당신이 예의 바르게 당신 자신을 먼저 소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만.
こんな穏やかに話すことはお前にとって得だろう。もし他の仲間にそんなことするならお前を殺すぞ。
감사드려야겠군요.
感謝はいらない。だが、もし騙す気があるならお 前を絶対に許さないね。
의상 파괴 껐어, 껐어.
弱い者。
아, 나도 도둑이야?
どうやら私はそこ にある 汚い金を 使って苦 しむ人々を救いたいんだ。
근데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애초에 이런 캐릭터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저거를 뭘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그게 다른가 보다. 이 친구의 상태가. 일단은 체력은 100이니까 한번 무조건 공격하고 시작해야지. 어이, 어이, 어이구.
失礼だな。
딜이 아주 강하군. 딜도 잘 넣는 도둑. 허허허허. 아씨, 어떻게 벗겨지는지 좀 궁금하긴 해. 방송 키고 못하는 게 많이 아쉽다. 한번 해보자고? 앞으로 나를 안 보고 싶은 거니? 그럼 앞으로 유튜브에서만 보게 될지도 몰라요.
失礼だな。
아씨, 맞아도 아무 반응 없는 게 너무 재미없다.
이 게임의 진가는 벗겨짐에 있어야 될 것 같긴 해. 아따 강하다. 아따 강하다. 아따 강하다. 아따 강하다. 아이고 강해. 좀 옷이 찢어지고 해야 좀 하는 맛이 있을 것 같긴 해. 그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야.
これは痛いぞ。
단순히 이렇게 퍼즐만 맞추는 거는 재미가 없다. 안 전해줘도 돼.
해터님도 역시 남자시군요. 키읔키읔.
아니요, 저는 시청자분이 선물해주신 게임 선물을 받았으면은 이제 해드려야 하는 게 제가 예의잖아요.
痛みを味わえ。
저는 방송인으로서의 예의를 지키고 있는 것 뿐입니다.
嫌だ。
죽었네? 벌써 기절했나? 우리는 당신이 좋아할 것 같은 다른 장소로 이동할 것입니다. 기다려봐요. 일단 괜찮나 확인해볼게 내가. <gasps> 아, 이거 그거네. 그 트레일러에 나왔던 화면 크기와 시야각은 마우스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Wow. Shit, 젠장. 오이, 괜찮은 거냐고. 지금 그 뭐냐, 그 서큐버스가 묶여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제 손 모양과 혀 모양과 그 굉장히 그 뭐라 해야 되냐. 기다려봐. 기다려봐. 가릴 만한 거 내가 찾아볼게. 좋다. 이걸로 하자. <laughs> 이게 딱 좋을 것 같다. 오, 만질 수 있나? 배 만져볼게요. 와, 잠시만! 와! 와, 잠시만요! 와, 잠시만! 나가, 씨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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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니, 그 뭐냐, 손을 누르고 배를 누르니까 손이 배가 아니라 배 밑으로 팍 갔어 갑자기. 그래가지고 너무 놀래가지고 배가 아니라 배 아래쪽으로 촥, 그래가지고 얼마나 놀랬는디.